그다음 이 재산 승계, estate planning 어떻게 하느냐. 이 자산가들을 만나보면 이제 고민거리들이 다 다양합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는 회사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제 회사에 대한 안정적인 승계, 그리고 대부분 이제 과거에 그 주주 구성들이 좀 많아야 될 때, 그때 이제 명의신탁했던 주식들, 뭐 가지급금, 뭐 퇴직금, 배당, 뭐 여러 가지 이제 이슈들이 있을 거고요. 가족으로 돌아와 보게 되면 이제 예, 절세, 전략, 가업 승계를 누구한테 할지, 뭐 증여, 상속, 뭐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가문을 만들어 달라 이런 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속 분쟁 예방, 이게 다양한 고민거리들이 있고 그거를 이제 저희랑 같이 어, 해결을 하는 그런 구조로 가고요. 이제 그 미국에서 하는 estate planning을 이제 좀 국산화시켜서 좀 절차를 좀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 처음은 딱 첫 출발하는 가족을 봅니다. 가족의 연령이나 건강 상태, 예, 특수한 뭐 상황이 있는 건지, 특히 이제 자녀분들에 대한 재산 관리 능력에 대한 부모들의 입장, 이런 것들 다 아, 들어보겠죠. 그리고 자산을 저희가 부동산, 뭐 동산, 금융자산 다 아, 분석을 해서 이렇게 이제 현금 흐름이 나온 자산이 얼마 있는지도 좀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고객님이 진짜 지금 현재 상황에서 어떤 니즈가 있는지, 그래서 이제 돈을 벌겠다는 이제 대부분 가지고 있겠죠. 그거 이외에 이제 보통 이제 증여, 보험, 상속 가지고 이제 자산 승계를 고민하십니다. 한 칠십 세 정도 되면 아주 본격적으로 고민을 하고, 좀 빠르신 분들 육십 세 정도 예, 고민을 합니다. 하고 이제 재산 보호, 아까처럼 이제 치매 등 상황 내지 제삼자에 의해서 변취되는 사례 등등 있어서 이제 재산 손실 위험 진단해 드리고, 어, 그게 이제 임의후견이 필요하다면 임의후견까지도 저희가 이제 탑재해 드리고 있는 그런 구조가 되고, 요 일, 이, 삼을 이제 고객을 저희가 분석한 다음에 어, 세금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는 상속세, 현재 자산이 그대로 유지된다는 상태로 어, 상속세를 저희가 한번 뽑아봅니다. 보통 한 백억 있으면 세-, 상속세가 한 사십억 정도 나오거든요. 엄청나죠. 삼십억 초과 부분이 오십 퍼센트니까. 예, 그래서 이제, 어, 상속세 계산해보고, 어, 당신은 금융자산이 충분하다라고 하면 납부적은 있는 거죠. 근데 비상장 회사를 가지고 있다든지 아니 부동산을 갖고 있다. 그럼 이거 이제 상속세 납부하기 되게 어려운 구조가 되는 거죠. 그러면 결국 이제, 어, 현금화 가능한 자산으로 좀 일부 변경하시라. 아, 특히나 이게 이제 유류분을 침해하면서 뭔가 설계를 하시는 분들은 결국은 부동산이 있어서 담보대출 받을 수도 있지만, 아, 결국은 이제 유류분 때문에 소송 걸-, 걸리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이 자금 조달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유류분을 침해하는 구조는 저희 대부분 이제 금융자산으로 바꿔서 유류분 소송이 걸리면 그거로 해결해. 아, 이렇게 저희가 좀 제안을 많이 드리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는 이제 그 가족 내 자산 분산. 최근에 제일 화두입니다. 이, 이 최근에 이제 부동산 가격이 워낙 올라가고, 어, 공시지가도 올린다. 최근 꼬마 빌딩 가격도 이제 보통 압구정 이런데 백억짜리면 보통 실제 상증부 평가로 한 삼십삼억에서 사십억 나오거든요. 그럼 결국은 이제 이런 자산들은 주로 증여를 해야죠. 팔아서 증여하겠다면 팔면 양도세 내고 증여하면 또 증여세를 내야 되기 때문에 부동산 상태로 팔아놓고 나중에 오 년 뒤 지난 시점에 이걸 팔면 양도세도 혜택이 있고, 어, 뭐 증여세도 이제 줄여서 갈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나옵니다. 이런 것들을 저희가 이제 많이 안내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 유효 활용 가부, 이것도 이제 중요한 건데, 아파트 뺀 대부분의 부동산은 상증법 평가가 낮습니다. 많이 낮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자산들은 주로 일 차적으로 증여를 하는 대상이 되는 그런 구조이죠. 이런 것들을 저희가 좀 이제, 어, 세금적인 측면에서 자산을 전체적으로 한번 검토를 해드리고, 어, 이 이제 일, 이, 삼, 사 과정에서 보다 보면, 아, 신탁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이거죠. 당신은 이백억이 있으니까 지금부터 십 년 단위로, 어, 한 십억씩 자녀분들한테 증여를 하면 좋은데, 어, 세금 줄인다. 그렇게 하는데 갑자기 그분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 우리 애가 지금 아직까지, 어, 좀 경제관념이 없다. 그러면 증여를 못 하잖아요. 그래서 제일 안타까운 게 팔십오 세 이런 분들이 이삼백억씩을 그냥 통으로 안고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거는 자녀분들 못 믿으니까. 그럴 때는 이제 증여를 할 때 신탁을 씌워서 증여해버리는 거죠. 신탁을 통해서 재산에 대한 처분 통제권을 본인이 가지고 있으면서 어, 증여하고 절세 포인트도 찾아줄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저희가 이제 많이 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유산 분쟁, 대부분 집안에 다 이 잠재돼 있습니다. 대부분 처음에는 우리 애들 너무 잘 키워서, 어, 분쟁이 일어날 리 없다라고 하는데 계속 상담하다 보면 이제 하나하나씩 그동안 이제 조금 조금씩 단초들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예, 그런 거 가지고 좀 유산 분쟁, 차등 상속. 어, 저희 고객 중에 균등 상속하시는 분들이 몇 프로 될 것 같습니다. 균등 상속. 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대부분 차등 상속으로 가고 유류분 무시도 하시는 분도 있어요. 유류분 무시하는 비율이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내 돈에 대한 내 재산을 내려줄지에 대한 생각을 고민을 많이 하시는 거죠. 네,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실제 작동이 되고 있고요. 어, 그래서 이제 아, 그런 게 있으면 저희가 신탁으로 어, 구성을 해드리는 그런 구조가 되죠. 그래서 이제 이게, 어, 자산승계 계획을 수립하고, 어, 마지막에 신탁까지 필요하신 분들은, 어, 신탁까지 저희가, 어, 체결을 해드리는 그런 구조가 됩니다. 어, 이제 이 자산승계 컨설팅이 이제 저희 팀원들이 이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어, 이렇게 최소입니다. 저희가 변호사 세 명에 이제 세무사 둘, 부동산 전문가, 보험 전문가 이렇게 해서 이제 한 팀을 구성해서 가면 결국 웬만한 사람들은 다 저희가 상담 응대가 다 가능하고, 어, 신탁의 답까지 저희가 이제 도출해내고 있고요. 여의도 어벤져스라고 꽤 여기에 기사가 나오면 상당히 인정해주는 얘기인데, 요 기사 보고 이제 회장님께서 연락이 오셔가지고 오늘 이 세미나가 진행이 된 겁니다. 참조하시고, 요거는 이제 한번 기사 검색해 보시면 금방 나올 거예요. 나오면 요 팀원들 얘기고, 근데 뭐 지금 저 우, 우측 쪽에 보시면 이제 그래프가 있는데요. 꽤 증가율이 높습니다. 어, 변호사들도 잘 모르는 신탁을 고객들은 들으면 의사결정에서 합니다. 예, 그게 지금 현실이고, 이거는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승계 방법론. 어, 기본적으로 이제 저희가 전 세계 공통이죠. 증여, 상속, 연금보험. 이게 이제 무상으로 자산을 내려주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제 과거에는 단순하게 증여하거나 아니면 좀 더 가면 이제 뭐 효도계약서 같은 작성을 하고, 어, 상속으로 가도 어, 뭐 자필 유언을 쓰는 사람들도 있지만 대부분 요즘은 이제 유언공제까지 합니다. 유언공제까지 하고, 요 두 가지 방법들이 대부분 이제 변호사들이 제시하는 방법이고, 저도 사실은 신탁 공부하기 전까지는 이제 이 두 가지 방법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사실은 이제 이 두 가지가 다 문제가 많죠. 어, 단순 증여는 이제 자산이 완전히 내려가 버리기 때문에 이건 내 게 아닙니다. 근데 부모들은 내가 준 거라고 생각하고 자녀분들은 원래 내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생각의 차이가 있어서, 그래서 이제 저희가 어, 외국을 쳐다보니까 아, 신탁을 씌워서 주더라. 그래서 신탁을 씌워서 통제권 행사하면서 자산을 내려줄 수 있는 방법들을 강구. 이게 이제 저희 상품 이름이 정리하임 신탁이라고 해놨는데, 뭐 그런 구조들. 아니면 이제 원본 이익을 분리시켜서 귀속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이익증여 신탁으로 저희가 만들어서 하고 있고요. 유언공증, 이거는 이제 아마 여기 계신 변호사님도 잘 모르실 거예요. 유언공증을 해놓으면 집행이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집행이 안 됩니다. 아, 되게 쇼킹한 현실이고 공증인들 알아요. 공증을 오래 하신 분 압니다. 왜냐, 우리 유언의 법리, 유언의 법리가 뭔가요? 마지막에 한 유언이 유효하고 나머지는 다 철회된 거를 보거든요. 근데 금융사에 와요. 백억짜리 주식을, 어, 신용권 맡긴 백억짜리 주식을 우리 둘째 아들한테 준다. 이렇게 맡겨놓고 돌아가 있어요. 그럼 둘째 아들이 우리한테 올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유언공증서를 봐요. 근데 이게 마지막에 한 건지 이 뒤에 유언이 다른 게 있는 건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현재 없습니다. 현재 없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못 내주죠, 금융사들은. 한번 돈 천만 원 정도까지는 내줘도 한 이, 삼억, 삼, 사억 돼버리면 만약에 둘째 아들 내줬는데 큰아들이 자필 유언서를 가져왔어요. 날짜가 뒤야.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게 채권의 준전자 변제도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공정대로 집행 안 된다. 이게 금융자산은 집행이 될 수가 없어요. 지금 금융사에 계신 분들 입장에서 봐도 그렇잖아요. 이게 유효한지 안 한지 마지막에 한 건지 알 수 있는 시스템이 없어요. 예를 들면 아버님이 대부분 재산을 나한테 준다고 하는데 돌아갔어요. 뭔가 공증서를 남겨놨을 것 같은데 찾지 못하잖아요. 시스템으로 찾을 수 있다? 없어요. 절대 찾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살았던 그 주변 동네들 주소를 쫙 말소상까지 포함해가지고 그 주소 근처에 있는 공증사무소로 가서 우리 아버지 주민등록번호 대고 찾, 찾고 있는 거죠. 그래도 못 찾을 경우도 많, 많습니다. 공증서의 성격, 유언공증은 함부로 오픈되면 애들 간에 싸우잖아요. 그러니까 꼭꼭 숨겨두는 거죠. 꼭꼭. 꼭꼭 숨겨두기 때문에 공증서 집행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예를 들면 큰아들이 그 공증서를 봤어요. 먼저. 불에 태워버리겠죠. 정직한 사람 없습니다. 우리 돈 앞에 정직한 사람 없어요. 그래서 일본은 뭘 했냐면 유언공증을 하고 그거를 신탁은행에 맡겨요. 유언서 보관 집행 업무를, 그 유언공증서를 작성하고 그걸 신탁은행에 맡기고 어, 내가 죽으면 당신이 유언 집행자가 되라. 이렇게 한 거예요. 되게 합리적이죠. 신탁은행은 아들이 오면 안 열어주죠. 근데 그거에, 그게 현실입니다. 그게 현실이라서 이제 어, 공정대로 집행될 가능성 한 삼십 퍼센트도 안 된다고 저는 지금 보고 있고, 지금은 공정인협회에서 나오는 책자들 가끔씩 보시면 논문에 각주 처리되어 있습니다. 금융, 금융사들이 변해야 된다. 왜 공정제 안 해주느냐. 근데 금융사 입장에서 보게 되면 그건 진짜 risky한 거거든요. 백억을 내줬어요. 근데 다른 공증서가 나와. 뒤에 있는 공증서. 답이 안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그걸 제도적으로 보완하지 않으면 유언공증은 집행이 안 된다. 금융자산. 그렇게 지금 보면 될 것 같고요. 우측 하단에 있는 내용은 이제 실제 저희 이제 고객들이 그 유언대용 신탁의 뒷단의 구조를 제가 설명해 놓은 건데, 아, 균등 배분, 차등 배분 뭐 다들 아실 거고, 유류분 무시하는 비율도 상당히 높다. 아, 그리고 이제 즉시 배분, 돌아가시면 바로 재산 배분해 끝내. 아, 이런 분들은 칠십 퍼센트 되고요. 대부분 삼십 퍼센트 정도는 내 아들, 내 손자가 사십오 세, 오십 세 될 때까지 신탁을 관리하면서 매월 얼마씩만 줘. 이게 요즘 대세입니다. 제 나이가 올해 사십오 세인데 요즘 고객들이 사십오 세 정도 되면 처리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이제 그렇게 이제 관리도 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용도 제한 이런 건 뒤에 좀 추가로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이제 아까 좀 설명 다 드렸는데, 공정 대비의 신탁의 장점이 뭐냐? 엄청 많은 거죠. 어, 기본적으로 이제, 어, 분배의 확실성. 왜냐면 신탁의 법리, 신탁을 하게 되면 소유권이 신탁사로 넘어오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바로 분배해 드립니다. 금융자산은 이론상으로 하루 만에 돌아가시는. 부동산은 가족관계 정리가 되는데 한 이 주에서 삼 주 걸려요. 그러면 그 사 주, 한 달 안에 다 등기 접수까지 다 마무리 해버리는 거죠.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어, 분배를 하고, 어, 유언공정을 해놨다. 아, 이게 쉽지 않습니다. 유언공정을 해놓으면 주로 이제 변호사도 집행인이 아니라 보통은 많이 받은 자-, 아들이 집행인이 되거든요. 그러면 본인이 법률 지식도 없어요. 그러면 이제 그때 어, 뭐 상 치-, 치르고 이제 변호사 상담해서 이거 좀 어떻게 해요? 물어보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시간이 훌 흘러가는 거죠. 예, 그래서 보통 육 개월 내에 유언공정이 집행되는 경우도 드물어요. 실제적으로, 실제 사례는. 예. 그래서 이제 워낙 빠른 속도로 배분하기 때문에 이 분쟁 예방 기능이 있죠. 왜냐하면 이제 붕 떠 있는 상태에서 내가 주장을 더하면 다음은 일, 이를 더 받는다 했을 때는 많이 싸우겠죠. 근데 배분이 다 끝나버려요. 아, 끝나버리면 전투력이 많이 상실되는 그런 구조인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연속 구조. 그 내가 죽으면 내 와이프한테 재산을 전부 주고, 와이프가 죽으면 그때 아들, 딸들한테 몇 대 몇 대 몇씩 나눠줘. 이렇게 실제 설계하십니다. 저희 고객분 중에 세 분이 그렇게 설계를 하셨는데요. 이거는 유언으로는 해결 안 되죠. 유언은, 유언은 그냥 일 세대 상속만 가능한 거지 그 뒤로는 안 됩니다. 예, 이제 그런 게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연성, 그러니까 이제 이 계약 베이스다 보니까 엄청 유연한 vehicle이죠. 그래서 이제 본인이 원하는 대로 우리가 설계를 다 해드립니다. 예, 그게 가능하고, 그다음 생전 사후의 재산 보호. 어, 이게 이제 뒤에 아마 사례로 좀 나올 것 같긴 한데, 어, 실질적으로 우리나라의 그 자산가분들이 구십 세, 팔십 세 이렇게 부동산을 가지고 있다가 부동산 증여계약서 위조 사례가 꽤 많아요. 어, 꽤 많아요. 그래, 이제, 근데 신탁을 해놓으면 소유권이 신탁 등기가 우리 쪽으로 돼 있죠. 우리 법인 인감을 위조하지 않는 이상은, 어, 뭐 위조할 수 있는 방법이 사실 없죠. 어, 이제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되게 장점이 많은 거고, 우리는 이제 오로지 맡기신 분의 의사만 확인하는 거거든요. 예, 그게 되게 좀 강점이 많고, 좀 뒤에 좀 추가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래서 뭐 공정하고 신탁하고는 비교 대상이 아닙니다. 어.
이제 법정 후견, 이것도 사실은 엄청나게 중요한 내용인데요. 이게 이제 법정 후견으로 간다는 얘기는 이제 본인이 사무처리 능력이 없어지는 시점이 왔어. 그러면 이제 가족들이 법원에다가 이분이 사무처리 능력이 없으니까 아, 이분을 대신할 대리인을 지정해달라. 아, 이게 이제 법정 후견이에요. 아, 그래서 이제 이건 뭐 어쩔 수 없이 민법에 지금 들어가 있는 건데, 이 법정 후견은 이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빨간색 부분만 좀 보시면 제삼자에 의한 사기. 아, 결국 이제 이 사람이 한꺼번에 의사능력이 떨어지지 않거든요. 대부분 서서히 없어지는 구조죠. 예, 뭐 씨디알 뭐 일에서 이, 삼, 삼 년 넘어가면 이제 의사능력이 없어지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제 줄어들기 때문에 요 구간, 후견인이 선임되기 전 그 구간에 제삼자로부터 재산을 잃어버릴 위험들이 엄청나게, 예, 많은 구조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법정 후견 상태에서는 상속계획 수립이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상속계획을 수립하고 세금을 줄이려면 증여라는 행위, 회사 같으면 회사를 분할하거나 뭐 합병하거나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이거 다 알겠지만 의사능력이 없는 상태에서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일 안타까운 게 아들, 따님들이 아, 우리 아버지 지금 천억 가지고 있는데 중증 치매예요. 변호사님 이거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제로입니다. 제로. 그리고 법정 후견을 가잖아요. 그 법원, 법원 판사한테 아, 우리 이거 세금 너무 많이 나오니까 이거 일부 증여하면 세금 줄더라. 그거 증여해달라고 하면 법원 판사들이 허용해 줄까요? 허용 안 해줍니다. 왜냐? 후견 제도는 피후견인을 위한 거지 상속 설계를 하는 게 아니거든요. 상속은 결국은 이제 상속인들이 받는 구조인 거죠. 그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상속 계획도 못 짜고 절세 전략도 못 짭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하고 하, 이 추천드리는 방식은 신탁을 하고 임의 후견인을 지정해라. 아, 내가 당신이 제일 믿을 만한 사람을 미리 계약으로 지정해놓고 재산은 신탁에 맡기고 어떻게 할지 미리 설계해 놓는 거죠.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어, 전체적으로 다 해결이 되는 그런 구조가 됩니다. 민법이 충분한가? 사실 이제 뭐 혹자는 이제 어, 신탁이 민법을 너무 더 침탈, 잠탈하는 게 아니냐 뭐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에, 그것보다는 어, 결국은 이제 민법을 저는 보완한다는 장치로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제 쭉 요약을 하면 이제 증여, 상속, 어, 결혼 여러 가지 이제 상황의 민법의 조문들이 있죠. 근데 이제 민법은 사실은 어, 예방 기능이 아니라 사고 나면 이제 그걸 어떻게 소송 과정에서 어, 둘이의 그 정답을 나눠주느냐 그런 구조인 거라서 이게 예방 기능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증여는 자녀들이 변심하거나 경제사정의 변화, 효도계약서 안 돌려주면 소송 걸어야 되잖아요. 근데 신탁 씌워놓고 주면 특정 요건에 해당되면 저희가 재산을 빼서 그냥 아버지한테 다시 돌려줄 수도 있는 구조도 나와요. 상속, 법정 상속, 어, 좋은 얘기긴 한데 아들들은 딸들은 다 과거에 우리 누나 오빠가 받아갔던 유학 보내주고 뭐 결혼할 때 집 사주고 뭐 이런 것들을 다 기억하고 있죠. 근데 부모들은 그냥 남아있는 자산 가지고 n분의 일이다 이렇게 하거든요. 어, 싸움이 엄청, 요즘 이제 반포 이런 데는 보면 이제 집값이 아파트 가격이 일억짜리가 과거 일억으로 증여받았던 게 이게 이제 삼십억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사람들이 확 눈 뒤집혀져 있고 실제 제 고객 사례들이 많습니다. 한 세 분 정도가 그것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도 많고, 어, 그리고 이제 유언공제 하려고 했더니 집행 효율성이 떨어지더라. 아, 그래서 이제 이 유언대용 신탁, 상속신탁 하셔야 된다. 이렇게 하고, 아, 최근에는 이제 부부재산 약정, 여기 좀 이슈가 됩니다. 이게 이제 결혼정보업체 가인이라는데 아마 검색에 들어가 보시면 브이브이아이피 서비스로 어, 부부재산 약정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공고가 올라와 변호사까지 채용했어요. 근데 한 건도 없어요. 근데 그 추적컨대는 이제 제가 그 변호사하고 통화도 해봤는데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상황을 잘 모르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이제 아마 딸 아들을 이제 시집 결혼시키려고 하는 사람 중에 이제 들어오는 사위나 며느리가 이제 재산 규모가 좀 차이가 나겠죠. 어, 그러니까 이제 돈은 지원해주고 싶은데 아, 제대로 관리가 안 되니까 변호사 찾아가니까 방법은 아, 결혼하기 전에 재산 체결하라 이렇게 하는데, 이게 제일 아름다워야 될 시기에 둘이 앉아가지고 어, 재산을 니 거 내 거 나누고 있습니다. 이게 절대 작동이 안 되죠. 제 기억으로는 한 건 있습니다. 모 판사님이 실제 이걸 추진했던 판사님이 실제 한번 테스팅 해보려고 했던 게 한 건 있었고 그 뒤로는 없거든요. 미국도 마찬가지. 예, 그래서 결국 이제 아, 그럴 바에는 그냥 증여신탁을 해서 넘겨주든 상속신탁으로 넘겨주든 뭐 그런 방식으로 쓰라는 차라리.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 고객 중에 한 두 분 정도가 지금 재혼, 재혼을 하려고 하는데, 야, 이게 전혼관계에 자녀분과 재산이 있고, 어, 결혼하고 이게 좀 막 섞여 이게 좀 불편하다. 아, 그래서 제가 이제 각자 그냥 상속신탁을 다시 해결해라. 그리고 공동으로 어, 쓸 돈만 모아가지고 어, 공유관계로 설정하라. 이렇게 저희가 좀 제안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민법의 부족한 부분, 이거는 민법이 해결할 수가 없, 없죠. 이런 문제들은 그걸 보완할 수 있는 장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요건 사실 엄청나게 많은 법리를 가지고 고민해서 만든 장표이고, 사실 일본에서 이 장표 비슷한 걸 많이 활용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이제 재산관리 제도가 이제 한 여덟 가지 정도 있다. 아, 이렇게 보는 거죠. 뭐 위임, 부담부 증여, 유언, 사인증여, 법정후견, 임의후견, 사업재산관리 위임, 생명보험, 가족신탁. 이제 이게 돼 있는데, 이게 이제 건강한 시기부터 능력 상실, 사망, 상속 완료 그 이후 이렇게 쭉 되는 계약은, 어, 방법은 어, 가족신탁밖에 없습니다. 내 사후의 재산이 어떻게 유지가 되고 관리가 되는 툴을 물론 누구한테 맡겨놓고 할 수는 있겠지만 그 맡은 사람이 제대로 할 수 있느냐, 아, 이건 이슈가 있어서 결국은 이제, 어, 전체적으로 다 조합해 보면 결국 가족신탁이 예, coverage가 제일 넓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이제 실제 고객들하고 할 때 가장 단순하게 이 승계 방법을 개념을 좀 잡아서 보여드린 건데요. 보통 이제 고객님들은 좀 압축이 많이 됩니다. 절세, 분쟁 예방 원하는 대로 배분할 거야. 아, 그리고 이제, 아, 부양해야 될 가족이 있다든지, 재산 보호를 해야 된다든지, 아니면 복잡한 가정사, 뭐 이런 이제 상황을 쭉 제가 듣고, 어, 그러면 방법은 이제 증여냐 상속이냐 이 두 가지 방법인데, 증여와 상속을 선택할 때는 이제 tax planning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증여가 유리하면, 어, 증여로 가고, 상속 유리하면 상속으로 가죠. 그러면 이제 신탁 하실 거냐 마실 거냐. 이게 보면, 아, 나는 뭐 할 필요 없어. 그럼 뭐 증여 할래? 그럼 증여하시면 되고, 근데 신탁을 해놓고 넘겨줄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제 증여 신탁들이 들어가고, 어, 상속도 마찬가지. 상속도 플랜 짜보니까, 아, 상속 유리한 구간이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아, 그럴 때는 이제, 어, 유언공증, 어, 할래요? 아니면 신탁 할래요? 이렇게 물어보면 대부분 신탁으로 옵니다. 왜냐, 공증이 문제가 있다는 걸 들은 순간부터는 상당히 생각이 달라지죠. 그리고 이제 저희 고객 중에는 자녀분들이 유언공증을 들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막 이만큼 들고 와서 은행 예금, 부동산 등기부까지 다 편취해가 들고 와서, 어, 우리 아버님이 나를 위해 이렇게 주기로 이미 계약을 체-, 아니, 공증해놨다. 아니, 들고 오는데, 저는 그걸 이제 어느 순간에 이게 종이 조각이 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증서를 그대로 관철시킨다고 하면 당신이 부모님을 모셔라. 왜냐하면 이게 후견이나 상속 국면에 가보면 누굴 모시고 있냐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분의 신원을 확보를 하고 있는 거죠. 부모님들의. 아, 왜냐, 안 그러면 저희 고객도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신원을 확보하지 않는 상태에서 뭔가를 자꾸 요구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냥 모시고 있는 분들이 자필 연수 한번 쓰라고 해서 써버리면 공증은 한순간에 백지가 되는 그런 구조인 거죠. 그래서 이제, 어, 뭐 그런 내용도 좀 설명드리고. 송선미 사례인데 우리나라 등기제도가 되게 훌륭합니다. 아, 전 세계적으로 다 훌륭한데 가족 간의 증여 위조는 간혹 있어요. 아, 그리고 실제 이제 송선미 남편이 로펌 사무실에서 청부 살해를 당했잖아요. 근데 그 원인이 뭐냐고 이제 이게 기사에 나온 내용을 좀 정리해 본 건데, 이 송선미 남편의 외할아버지가 엄청나게 갑부예요. 일본에서 호텔도 가지고 있고 국내에 한 육백육십억인가 부동산을 가지고 있, 있었는데 큰아들이 증여계약서를 위조해가지고 자기 걸로 다 증여를 해버렸죠. 그러니까 송선미 남편이 소송 건 거예요. 소유권 말소 청구 소송을 걸고 증여계약서가 위조됐다. 이렇게 해서 이제 소송 진행 중에 그 송선미 남편이 의뢰한 변호사 사무실에서 어, 살해를 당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등, 등기제도가 안전하긴 한데 이게 가족 간의 이슈로 들어갔을 때는 상당히 이제 이게 무용지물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연세 어느 정도 되시면 그냥 신탁 방식으로 재산을 보호로 맡겨버리는 게 훨씬 더 안전하고 효과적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
예, 뭐 저희가 설계를 하는 기본 로직 중에 이제 고객들한테 어프로치하는 방법 해서 절세 전략 수립해주겠다. 아, 해서 이제 증여 플랜 짜고 배우자 공제가 삼십억까지입니다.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배우자 공제가 삼십억. 근데 이거는 조건들이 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실제 상담을 받아보면 아실 것 같고, 어, 부동산 증여, 아까 했지만 이제 상가, 빌딩, 토지처럼 아파트 제외 부동산들은 증여 대상이고, 어, 필요하면 신탁으로 가고, 재산 보존은 이제 뭐 치매 리스크나 제삼자의 사기, 가족 간의 부정행위, 낭비나 재산관리 소홀. 낭비와 재산관리 소홀이 의외로 많습니다. 이게 이제 부모님들 시각에서 자녀분을 바라보는 거죠. 제가 보기에는 아들이, 딸들이 멀쩡해요. 근데 그 부모 입장에서는 자기가 돈을 모을 때 그 진짜 아껴 쓰던 그게 생각나가지고 요즘 애들 낭비한다. 아, 돈 줘봐야 제대로 못 쓸 거다. 이렇게 해서 이제 낭비하는데, 뭐 그런 거 신탁을 씌우면 다 보호가 되고요. 가족 간 문제 해결, 뭐 상속 분쟁 예방도 가능하고, 차등 상속 가능하고, 아, 유류분 반환 대비. 이건 뭐냐면 유류분을 지금 이제 뒤에 보시면 학설이 대립이 있는데, 유류분까지 신탁이 침해하면 이건 사실 이제 뭐 좀 파장이 크고 해서 이제 저는 뭐 수익권설, 수익권이 만큼 이제 특별 수익으로 보면 자연스럽게 해결될 수 있는 문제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유류분은 이제 보호 좀 해줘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아, 유류분은 어떻게 보면 숫자의 문제이죠. 어, 계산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제 유류분을 침해하시는 분들은 제가 꼭 유류분 유보금을 설정해드려요. 뭐냐 하면 다 배분하고 유류분 계산만큼을 뭐 큰아들이든 둘째든 믿을 만한 아들을 수익자로 하되 대신에 돌아가신 직후에 배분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돌아가신 이후에 십 년간 신탁이 유보금으로 관리를 해라. 소송 들어오면 그거로 이제 해결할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만들어 드리면 아주 좋은 제도가 되고요. 어, 뭐 혈, 혈통신탁, 이거는 이제 뭐 미국이나 영국에서 유행하는 개념인데 자기 핏줄로만 내립니다. 이게 이제 제가 보기에 이거는 전, 전 세계 공통인 것 같아요. 우리 고객 중에 사위나 며느리를 수익자로 지정한 사람은 몇 프로 될 것 같습니까? 제로입니다. 제로. 아무도 없어요. 차라리 그냥 손자, 손녀한테 주겠다. 이 사람들의 심리가 아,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 혈통신탁 이런 것들 제안 드리면 되게 좋아를 하고, 뭐 결혼 이혼 재혼 아까 좀 설명드렸고요. 기본적인 tax planning의 방법인데, 우리나라가 지금 증여세법이 포괄주의로 너무 엄격해졌어요. 그래서 이제 실제 절세할 수 있는 포인트 찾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법인화도 어렵고, 뭐냐면 이제 비상장 주식 평가 방식 중에 자산가치의 팔십 퍼센트를 하단으로 막아버렸습니다. 아, 그럼 결국 이제 예전처럼 예전에 육십 퍼센트 뭐 기준이 없을 때는 이제 수익 손실을 막 내가지고 가치 낮출 수 있는데 지금 그 툴이 없어졌어요. 예, 이제 그런 것처럼. 그래서 이제 장기적인 플랜을 짜야 되는데, 이 우측에 보시면 이게 이제 세율, 세율. 그래서 이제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이게 이제 십억이 넘어가면 사십 퍼센트예요. 삼십이 넘어가면 오십 퍼센트죠. 오십 퍼센트. 반이 세요, 반이. 그래서 이제 이 오십 퍼센트 구간, 이 사십 퍼센트 구간에 있는 것을 자녀들한테 삼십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 구간으로 낮게끔 증여를 하는 플랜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이제 오십억 위에, 삼십 위에 있는 이십억을 십억씩 쪼개가지고 아들, 딸들한테 십억씩 증여하고 십 년 경과하시면 세금을 한 사억 정도 줄입니다.
예. 이게 이제 되게 효과적인 툴입니다. 이거는 뭐 사실 아무런 문제 없이 할 수 있는 방법론이고요. 그래서 이제 요게 되게 좀 큰 비중을 차지를 지금 하고 있어요. 특히나 부동산을, 큰 부동산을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은 잘게 쪼개서 자꾸 정리를 해야 돼요. 지분 정리를.